A 8 1 1 t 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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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1 t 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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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t 1 1 1 e 1 1 i 1 1 o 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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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u 1 1 i 1 e 1 1 1 1 1 1 1 1 1 i 1 1 1 1 t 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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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으로 몰링 타임 헌 셔플, 왼쪽으로 400톤 왼발 포워드, 왼쪽으로 2 0 0 오른발 빼, 왼쪽으로 2 0 0돌면서 셔플, 왼쪽으로 400톤 사이드2개더 300톤 포워드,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and 8, 세 5, 6, 7, 8, 9, 10, 11, 1 3 14, 15, 그리고 모 m 올바 m m 치하고 왼쪽으로 m m 1 m 모1서올바 m 사이드 포인트 m 1트 m 1 1 2, 3, 1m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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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왼발, 크로스, 1mm, 백, 왼쪽으로 왼1 m 사이드 m two. One, two, three, and four, five, six, seven, and eight. Eight part, two to two. 더. 오른발, 터치, 백, 왼발, 터치, 백, 오른발, 터치, 왼발 2에0 0 0면서 동시에 0 0발0 0 0 0 0플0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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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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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익을 다시, 왼쪽으로 수익 양손 올려서 오른쪽으로 다시 h e r 바꾸바서면서을 머리 위리위올리올리시왼쪽으쪽으로 u 바꾸면서 다 a 카운트 a p u Tapu, Tapu, 세 a p u Tapu, t a 박스 사8 3 턴, 오른발 크로스 오른쪽으로 사8 3 턴을 3 383 383 383 383 383 다시, 사이드, 투게더. 사이드 투게더. 다시. 카운트, 1, 2, 3 3더 사이드 3 3더3 3 카운트 8 3 383 383 383 383카운트383 6 and 7, 8, two, two, three, four, 5 and 6, seven, eight, three, two, three and 4,